관심사 찾는 법을 소개하겠습니다. 나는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 모르겠다. 어떤 직업을 가져야 할지 모르겠다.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 중에서도 사는 게 재미가 없어. 이런 분들을 위한 코너입니다. 대형 서점을 방문합니다. 자기개발 코너를 쭉 돌면서 구경을 합니다. 마음을 붙잡는 눈에 띄는 책을 골라서 구입한 다음에 집에 와서 읽습니다. 끝까지 읽히면 다행이고 처음 샀을 때의 마음과는 달리 읽히지 않은 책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다시 또 서점을 방문합니다. 처음과 같은 분야든 다른 분야든 상관없고요. 마음을 붙잡는 분야에 눈에 띄는 책을 골라서 다시 구입해가지고 읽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호기심을 유발하고 끝까지 읽히는 책을 고르는데 발품을 팔고 돈과 시간을 투자하는 겁니다. 서점에는 다양한 분야의 많은 책들이 즐비합니다. 지금까지 생각하지 못했던 분야, 직업, 정보나 지식들의 별천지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반나절 이상의 충분한 시간을 갖고 천천히 여유 있게 살펴봅니다. 확신하건대 이러한 과정을 3번 내지 7번 정도 반복하다 보면 마지막 페이지까지 눈길을 붙잡는 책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 나만의 관심사를 발견한 순간입니다. 관심 분야의 책을 5권 이상 읽습니다. 이때의 독서 시간은 살처럼 흐르겠죠. 마치 배고픈 사람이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과 같습니다. 새로운 세상이 보일 것입니다. 눈을 떴으니 이제부터 내가 좋아하는 분야의 공부를 계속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읽었던 책이나 인터넷을 통해서 계획을 세웁니다. 현재 하고 있는 일이 의무라면 하루에 30분 정도만 이렇게 자발적으로 찾아낸 일에 투자를 해보세요. 나중에는 자발적인 시간이 늘어날 것이고 현재 하고 있는 일과 주객이 전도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현실적으로 주객 전도가 어렵다면 나만의 관심사는 취미가 되면서 삶의 재미를 더해 줄 것입니다. 인간은 변화를 통해서만 새로워지고 젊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만의 관심사를 찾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